안녕하세요. 건강을 전하는 지식 건전지 신경민입니다. 오늘도 건전지가 여러분의 건강 지식을 가득 채워드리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어떤 건강한 정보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건전지와 함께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시작해보겠습니다. 출발! 결혼 이후 여성들이 많이 호소하고 있는 스트레스 중 하나가 바로 출산과 육아에서 오는 스트레스인데요. 몸도 회복해야 하는데 아이도 돌봐야 하고 점점 부담감이 쌓이기만 합니다. 그래서 산모의 회복을 돕고 양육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정부 제도가 있는데요. 바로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서비스입니다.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서비스란 출산 가정의 건강관리사가 방문해 영양관리, 체조 지원 등 산모의 건강관리와 산후 회복을 돕고 신생아 목욕, 수유 지원 등 신생아 양육과 건강관리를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시켜주는 한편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사 양성을 통해 사회적 일자리를 창출하는 일석이조의 서비스입니다. 해당 서비스는 2006년부터 도입됐는데요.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등 출산가정 지원 강화를 위해 7월 1일부터는 서비스 지원 대상이 추가로 확대됩니다. 기존에는 기준 중위소득 100% 이하인 가정에만 해당됐는데요. 중위소득 120% 이하의 가정에게도 지원이 가능하도록 지원 대상을 확대했습니다. 여기서 기준 중위소득 120%란 4인 가구 기준 월소득 567만 원에 해당됩니다. 또한 지원 대상에서 제외됐던 기초생활보장 해산급여 수급자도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개선했습니다. 서비스 이용 기간은 출산일로부터 60일 이내로 제한되며 태아 유형, 출산순위, 이용자 선택에 따라 최소 5일에서 최대 25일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를 제공받고자 하는 산모는 출산 예정 40일 전부터 출산 후 30일까지 산모의 주소지 관할 시군구 보건소에 신청하면 되고 복지로를 통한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이번 지원 대상 확대로 산모 약 2만 3천여 명이 추가로 혜택을 받고 서비스 제공 인력도 2,300여 명이 늘어날 예정입니다. 지원 소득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라도 지자체별 기준에 따라 예외 지원이 가능하다고 하니 관할 시군구 보건소에 문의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출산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순산하시고 정부의 건강관리 서비스를 통해 건강한 산후조리 받으시길 바랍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가 이루어지고 있는 요즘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불안감이 장기화되면서 코로나 블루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여기서 코로나 블루란 코로나19와 우울감을 합친 신조어로 코로나 확산으로 인한 일상생활의 변화로 생긴 우울감과 무기력증을 뜻합니다. 그럼 어떠한 증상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코로나 블루 의심 증상입니다. 오랜 시간 실내 활동으로 느끼게 되는 답답함, 나와 가족이 코로나19에 감염될 수 있다는 불안감, 작은 증상에도 코로나19가 아닐까 걱정하는 두려움, 활동 제약이 계속되며 느끼게 되는 무력감, 감염병 관련 정보와 뉴스의 과도한 집착, 주변 사람들에 대한 경계심 증가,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은 민간요법에 대한 맹신, 경제적 타격으로 인한 스트레스 등이 있습니다. 경기연구원은 지난 4월 코로나19에 대한 국민 정신건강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이에 대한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우리 국민의 절반에 해당하는 47.5%가 불안감이나 우울감을 경험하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코로나19가 안겨준 스트레스는 5점 만점으로 환산했을 때 3.7점이었는데요. 메르스의 1.5배, 경주 포항 지진의 1.4배, 중증 질환의 1.3배 등 2014년 세월호 참사 때보다도 더 큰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코로나 블루를 극복하기 위한 사람들의 다양한 노력이 이뤄지고 있는데요. 비디오 게임 즐기기, 온라인 취미 수업 수강, 배달 서비스 활용하기 등 집에서 머물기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샵 검색어에서는 코로나 블루를 이겨내기 위한 해결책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친절함 나누기입니다. 영국 정신건강재단에서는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서로에게 나누는 친절의 효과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친구에게 덕담 문자 보내기, 가족들에게 사랑한다고 말하기 등 작고 사소한 친절을 베푸는 것은 경직돼 있는 마음을 풀어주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푸는 행위를 통해 기쁨을 느끼면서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가장 쉬우면서도 올바른 방법입니다. 다음으로는 자기 공감이 있는데요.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던지면서 우울감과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지칠 때는 나 자신에 대한 공감을 가지는 시간이 필요한데요. 내게 필요한 것을 나에게 해주자, 나는 잘하고 있다와 같은 말을 통해 스스로를 달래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은 실내 운동하기인데요. 야외 활동이 줄어들면서 무기력감을 쉽게 느끼기 때문에 실내에서 꾸준히 가벼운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 버피 테스트, 스쿼트, 플랭크 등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으로 몸을 풀어주면 좋습니다. 몸을 움직이면서 활력을 찾고 더욱 건강해지는 몸의 변화를 느끼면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함께 알아본 코로나 블루 대응법을 통해 지친 마음을 다독이고 코로나19를 이겨내봅시다. 코로나야 물러가라! 얍! 슈퍼푸드 많이 들어보셨죠? 슈퍼푸드의 유래를 살펴보면 미국의 영양학 권위자가 세계적 장수 지역인 그리스와 오키나와의 식단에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먹을거리를 선정한 건강식품입니다. 슈퍼푸드란 만성질환, 암 예방, 그리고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오늘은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슈퍼푸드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음식은 한국인의 입맛에 빠질 수 없는 마늘입니다. 마늘은 살균, 항균 작용이 뛰어나서 식중독균과 위궤양을 유발하는 균을 죽여줍니다. 몸속에 있는 유해물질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항산화 기능으로 면역력을 높여 질병에 강한 몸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동맥경화 및 심장질환을 예방합니다. 마늘의 알싸한 향을 내는 알리신은 비타민 B1의 흡수율을 높여서 피로회복, 스태미나 향상에 도움을 주며 간암과 대장암을 예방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녹차인데요. 녹차의 쌉싸름한 맛을 내는 카테킨은 몸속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효과가 비타민 E의 500배, 비타민 C보다 100배 정도 높다고 해요. 또한 이 성분은 위암, 폐암 등을 예방하고 콜레스테롤 흡수를 저해하여 체내 지질 축적을 방지하고 혈압을 낮춰주어 심장 강화 및 바이러스 저지 등으로 면역력 향상을 돕습니다. 세 번째는 블루베리인데요. 블루베리의 보랏빛을 나타내는 안토시아닌 성분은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동맥혈관에 침전물이 생기는 것과 심장병, 뇌졸중을 방지하며 시력에 관여하는 로놉신 색소체의 재합성을 활성화하여 시력 보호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C, 비타민 E 등 천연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지방 연소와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복부 비만에도 좋고 풍부하게 함유된 칼륨이 체내 나트륨량을 조절해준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토마토인데요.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동맥경화를 유발하는 나쁜 콜레스테롤이 과잉 축적되는 것을 막고 혈관을 부드럽게 해 혈류 개선 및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칼륨이 염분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고 루틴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며 혈압을 낮춰줘서 고혈압 환자들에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연어입니다. 연어는 슈퍼푸드 중 유일한 동물성 식품인데요. 혈관을 지켜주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주 2회 섭취 시 고혈압, 동맥경화, 뇌졸중 등의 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으며 비타민 D가 풍부해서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시금치인데요. 비타민이 풍부한 녹황색 채소의 대표 식품인 시금치는 항산화 작용을 하고 감기 예방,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동안 과잉 섭취할 시 신장과 방광에 결석이 생길 위험이 있어서 많이 먹는 분들은 하루에 500g 이상 먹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외에도 아몬드와 귀리가 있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슈퍼푸드로 몸의 활력을 찾으면서 건강한 몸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샵 검색어로는 노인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쉰 목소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노화와 함께 생기는 목소리의 변화로 그 원인과 증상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며 노인성 음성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노인의 12에서 35%가 성대 기능 문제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노인성 음성의 주요 증상으로는 쉰소리와 음성 강도의 감소, 기침이 자주 나오거나 발성장애가 생기기도 하는데요. 노인성 음성의 1차 원인으로는 후두점막, 근육, 골격의 변화와 구강 타액선과 점막 점액선의 분비량 감소, 그리고 성대 윤활작용 감소로 인한 진동 문제 등이 있습니다. 쉰 목소리가 나는 노인성 음성의 다양한 질병도 의심해야 하는데요. 성대 용종, 신경성 성대마비, 그리고 기능성 음성장애가 있습니다. 또한 갑상선 기능의 문제, 대사성 질환, 그리고 자가 면역 질환 등이 있습니다. 노인성 음성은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특정 질환에 따른 증상일 수도 있기 때문에 치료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오늘의 건강 돋보기 재활의학과 김상준 원장님과 함께 도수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상준입니다.
네, 원장님, 이 도수치료가요, 어떤 치료법인가요?
예, 도수치료란 것은 말 그대로 사람의 손으로 관절과 근육을 치료하는 치료입니다. 도수치료의 기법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Manipulation이라고 손으로 관절이나 근육을 빠른 속도로 잡아주는 치료법이 있고, mobilization이라고 굳어진 관절이나 뻣뻣해진 근육을 스트레칭 등으로 풀어주는 치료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마사지 치료로 굳어진 관절이나 뻣뻣해진 근육을 반복적으로 눌러주고 비벼줘서 부드럽게 해주는 치료법입니다. 이 중 manipulation은 예전에는 빠른 속도로 관절을 교정한다고 해서 뼈를 맞춘다고 표현을 했는데요. 실제로 최근에는 뼈를 맞춘다기보다는 빠른 속도로 관절을 자극하여 통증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이 도수치료는 주로 어떤 환자분들이 받는 치료법인가요?
예, 도수치료는 크게 디스크 또는 근막통 증후군과 같이 급성기 환자들에 있어서 급성기 통증이 어느 정도 좋아진 뒤에 받거나 또는 퇴행성 관절염 또는 척추관 협착증과 같이 만성기 통증 환자들이 급성기 통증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기 위해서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도수치료가 이 목디스크 환자들에게 특히 인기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목디스크 환자들이 도수치료를 받으면 이렇게 쉽게 나을 수 있는 건가요?
예, 목디스크 환자들에 있어서 도수치료는 어느 정도 연구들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실제로 1개월 미만의 통증을 지닌 목디스크 환자들에 있어서 우리가 흔히 물리치료실에서 시행하는 전기자극치료만을 시행했을 때와 전기자극치료와 도수치료를 병행했을 때 통증의 감소나 이러한 목의 움직임의 개선이 훨씬 더 뛰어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목디스크가 3개월 미만인 환자들을 대상으로 약물 치료를 한 군과 도수치료를 한 군에서 비교를 했을 때 약물 치료를 한 군보다 도수치료를 한 군에서 통증의 감소가 더 뛰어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목디스크에서 도수치료가 어느 정도 효과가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도수치료의 부작용이나 주의점은 없을까요?
예, 도수치료는 아무래도 사람의 손으로 관절과 근육을 움직이다 보니 출혈이나 멍 또는 심지어는 골절까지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경험이 많은 재활의학과 전문의의 지도하에 숙련된 물리치료사가 시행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원장님 도수치료에 대해서 꼼꼼히 알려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건전지와 함께 건강한 지식들을 많이 채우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으로 내 몸을 돌아보고 건강 꿀팁들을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건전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을 위해 건강한 마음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뿅뿅뿅.